안녕하세요. 해화당의 티타임입니다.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그런 말도 있잖아. 개천에서 용난다. 그런 건 정말 드문 케이스인 거고, 보통은 그 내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날 적에 정말 그 부모와의 합이 좋은 해에 태어난다거나 이런 시기도 중요하겠지만 윗대에서 공을 많이 들이고 많이 빌었다. 그런 경우에 또 그 덕으로 자식이 그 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또 하나는 그 부모 자리가 말년운이 좋은 경우, 그 자식이 태어남으로 인해서 아버지 사업이 잘 된다거나 또 뭐 집안에 어떤 좋은 경사가 생긴다거나, 그거는 그 자식이 복이 많기 때문에 그 복을 받아 먹으려면 당연히 부모 자리가 잘 돼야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이 잘 되는 경우도 있고, 내 사주에 없는 거는 내가 억지로 그거를 만들어내거나 끌어당길 수는 없어. 태중에 있을 때, 아이를 가지고 있을 때, 그때는 부모가 느끼는 감정을 뱃속의 아이가 그대로 느낀대요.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좋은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이지 못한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긍정으로 보도록 노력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필요할 것 같고, 솔직히 때로는 내 몸이 힘들고 또 정신적으로 우울증이 오는 산모들도 많잖아. 그러다 보면 아, 내가 왜 임신을 해서, 아유, 내가 왜 저 남편 저놈을 만나가지고 내가 왜 이 고생을 하고 막 이런 생각 솔직히 할 수 있어. 근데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다 생각하시고 그냥 내가 뱃속에 아이를 품고 있는 동안은 나 혼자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좀 좋은 쪽으로 많이 생각을 가지시는 게 중요하시고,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일반적인 견해인 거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뱃속에 아이를 가지고 계실 때는 경조사라 그러죠.
네.
상가집은 물론이거니와 어떤 남의 병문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심을 각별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임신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때가 나한테 수가 좋지 않은 해이다. 그럴 때는 더해요. 왜냐하면 내가 손님을 보다 보면 가끔 아이가 태어나면서 상문을 끼고 들어오는 아이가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태어나서 그게 장애로 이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뱃속에 있을 때 나의 행동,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중요하죠.
그러면 아이를 낳고 난 이후에는 아이가 어린 시절 때 어떻게 부모가 키우냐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아이가 어릴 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좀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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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피디님, 내가 지금 무슨 뭐 그 아이 키우는 그 <laughs> 교육 상담사가 <laughs> 직업을 전환해야 돼.
가정교육 <laughs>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그게 정답이 사실 없어. 왜냐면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인간관계를 하거나 연애를 할 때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반드시 좋다고 볼 수 없잖아. 그런 것처럼 이렇게 딱 정해진 틀은 없어요. 없지만 기본적으로 부모가 내 새끼라고 너무 끼고 돈다거나 너무나 지나친 욕심에 나에게 맞추어서 흔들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런 것들도 아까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잖아. 아이의 성향, 타고 태어난 사주의 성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무언가를 잡아주려 하고 옆에 가드를 쳤을 적에 그 안에서 잘 자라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근데 반면 그럴수록 조일수록 뛰쳐나가는 아이들의 성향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부모님들이 상담을 오셨을 때는 그 아이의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고 이 아이는 이런 성향이니 엄마가 가두지 마시라. 이 정도까지만 해줘라. 이런 조언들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가장 기본은 사주예요. 그 사주에 타고 태어난 기운.
그러면 마지막으로 내가 자식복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상담이죠. 본인들이 이런 방송을 보시고 나름의 판단을 하시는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정말 내 자식에 대해서, 내 인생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나 그리고 그만큼의 중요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직접 상담을 받으셔서 자세하게, 왜냐하면 이거는 경우의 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보편적인 몇 분 안에 이 얘기로는 다 설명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 정도의 수고는 하셔야죠. 내 인생이고 내 자식의 인생.
아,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